안녕하십니까, 경제야놀자 구독자 여러분. 머니투데이방송 뉴욕 특파원 염현석 기자입니다. 오늘 좀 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드디어 언젠가 발표하겠다, 발표하겠다 라고 하던 이런 관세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습니다. 바로 오늘 상호 관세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오늘 서명을 하고 여러 가지 내용들을 발표를 했는데요. 우리 경제나 미국 경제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급하게 좀 준비를 해서 바로 좀 설명을 최대한 빨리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준비를 해 봤습니다. 바로 오늘은 관세 편입니다. 제가 지난 이제 주식초등학교에서부터 쭉 천조국 리포트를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요. 그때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 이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세가 계속 이제 앞으로 우리 경제라든지 미국과 우리의 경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이런 관세 문제에 대해서 좀 빠르게 훑어보고 오늘 나왔던 내용 그리고 조그만 전망 정도까지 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트럼프 대통령이 마약과 불법 이민 문제와 관련해서 캐나다와 멕시코의 25% 관세 부과를 선언을 했었죠. 관세 전쟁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캐나다와 이제 멕시코가 그거와 관련을 해서 조금씩 양보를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성과를 거둔 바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관세 전쟁의 포문을 열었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오늘 드디어 13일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상호무역 그리고 상호관세라는 걸 해서 행정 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상호관세라든지 이렇게 본격적인 글로벌하게 관세 전쟁에 뛰어드는 건 일기 행정부 때보다 훨씬 빠른 속도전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뭐 앞서 지난 4일에 중국에 대해서 또 10% 추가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고요. 지난 10일에는 철강과 알루미늄 제품에 대해 예외 및 면제 없이 25% 관세를 4달, 그러니까 3월 12일부터 부과한다라고 발표했었죠. 사실 트럼프 1기 때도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 이렇게 관세 부과를 얘기를 했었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그때 쿼터제를 이제 예외로 인정을 받아서 쿼터제라는 이런 예외를 좀 받았었죠. 그리고 오늘 드디어 이제 관세 무역, 아니 상호 관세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뛰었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행정부에 다수의 무역 상대국에 상호 관세를 부과한다 라는 거를 고려하고 있다라고 수차례 밝힌 바가 있습니다. 12일, 그러니까 다 현지 시간으로 말씀드릴게요. 어저께는 오늘 인도 모디 총리와 정상회담 하기 전에 이렇게 서명을 하겠다라고 이미 밝힌 바도 있었고요. 현지 시간 13일 오후 1시를 기점으로 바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자, 대통령이 이제 미국 무역대표부랑 이제 상무부 장관 이렇게 다 같이 있는 에서 이렇게 서명을 했는데요. 그 사진이 이겁니다. 이게 제가 블룸버그에서 가져왔는데요. 요렇게 지금 서명을 하고 있는 거를 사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호관세라는 게 어떤 거냐면요. 내가 이만큼 너한테 관세를 부과하고 있으면, 내고 있으면 우리도 그만큼 뭐 쉽게 말해서 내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무역 관계에서 이렇게 서로 뭐 국력이라든지 뭐 이런 거나 뭐 품목에 따라서 관세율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FTA 같은 것도 다 조금씩 다른데 이거를 다 전부 다 새로 맞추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나 걸릴지 사실 모르겠지만 트럼프의 상무부 장관 후보인 하워드 루트닉은 기자들한테 모든 연구, 그러니까 모든 이런 조사 과정이라든지 각각의 세율, 품목 이런 것들을 4월 1일까지 완료할 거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그 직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예를 들어 뭐 자세한 품목이라든지 뭐 관세율 이런 거를 다 다시 또 발표를 하게 될 겁니다. 백악관 관계자들 역시요, 오늘 발표 전에 기자들한테 브리핑을 했는데요. 새로운 수입 세금, 그러니까 새로운 관세에 대해서는요, 각 국가별로 맞춤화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이용을 해서 하고 있는 행보를 보면요, 본인이 이렇게 뭔가를 얻고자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너네 관세 부과할 거야. 그리고 본인이 얻는 걸 얻습니다. 그리고 뭐 조금 유예 기간을 준다든지 뭐 약화시켜 준다든지 뭐 이런 정도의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 편이면 좀 좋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상 유지를 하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사람이 뭔가를 행동을 하게 돼서 나한테 이득이 되는 행동을 조금씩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많은 미국 국민들의 이런 지지도 이번 대선에서 좀 받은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데 지금까지 뭐 미국이 캐나다와 멕시코 25%하고 중국한테 10%하고 뭐 불법 이민자 관련해서 콜롬비아랑 이런 얘기도 하고 이런 것과는 근데 상호 관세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워낙 글로벌하게 모든 국가랑 한다는 거고, 이게 사실 모든 국가에 미국이 얻는 것도 있지만 베풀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분명히 논의가 있고 앞으로 좀 달라질 수 있지만요. 그런 것들이 조금씩 달라질 때마다 바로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상호 관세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에 내가 우리나라가 미국 제품을 수입할 때 10%의 관세를 매기는데 미국은 우리나라 제품에 2.5%만 관세를 받고 있다. 그러면 미국이 그럼 우리도 앞으로 10% 받을게. 약간 이런 게 전통적인 상호 관세라는 의미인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다는 건 이런 게 아니라 여기에 여러 가지 항목들을 다 첨가를 합니다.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관세 장벽, 그리고 뭐 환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부 다 넣는다라는 건데요. 이거의 예시가 바로 불공정한 보조금, 그 다음에 각종 규제, 부가가치세, 환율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망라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수출을 해야 되는 거죠. 어찌됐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하는 게 바로 무역 적자를 해소하기 위한 건데 여기에 상대국이 불공정한 보조금을 줬다. 그러면 어떨까요? 당연히 보조금을 받는 자국 산업들 같은 경우에는 수입품보다 경쟁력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불공정한 거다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여기에 각종 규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갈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안 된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미국에 있으면 실제 자동차들이요, 깜빡이를 보면 빨간불인 경우가 그대로, 그러니까 브레이크 등에서 바로 이렇게 반짝반짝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노란색이어야 되잖아요. 이게 한미 FTA 재개정 때 쿼터제로 어느 정도는 인정이 됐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규제도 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불합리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부가가치세. 이거 부가가치세라는 건 미국도 부가가치세도 붙고 다 부가가치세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소비세라는 건데 약간 좀 예전에 뭐 특별 소비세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나라의 세금, 불합리한 세금이 자기 미국 상품에도 붙으면 이것도 다 좀 고려를 하겠다. 그리고 환율. 환율 같은 경우에는 외국에서 수출을, 상대국에서 수출을 할 때 지금 우리나라처럼 1,400원, 1,450원이라고 하면 환율이 1,100원일 때랑 1,450원일 때랑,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여기에서 뭐 자동차를 수출, 스마트폰을 수출한다고 보면 스마트폰이 140만 원이라고 해보죠. 그러면 환율이 1,400원일 때는 1,000불이잖아요. 근데 1,100원일 때는 여기에서 1,200불, 1,100불이 됩니다. 그러니까 환율이 높으면 이게 가격 경쟁력이 상대국의 수출 기업들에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요, 공정성을 위해 상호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을 하고 오늘 서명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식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평평한 운동장을 원한다. 우리는 정치에서 이런 <laughs> 얘기를 많이 쓰죠. 기울어진 운동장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동등한 조건에서 이런 걸 좀 많이 해보겠다.
라는 의지로 읽혀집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추후에 상호 관세 추가로 자동차, 반도체, 의약품에 대한 수입세도 부과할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까지 여기까지 내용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되게 중요시하는 산업 분야들이 있습니다. 뭐 자동차라든지 철강이라든지 반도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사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국이 제조 독립을 조금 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많은 미국인들이 그런 제조업 일자리에서 일을 하는 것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전통적으로 지금 IT 산업이 발전을 하면서 IT 산업이 고소득 연봉, 고소득 지구로 조금 이런 인식이 굉장히 강한데 그 전까지만 해도 이런 제조업 일자리를 저도 기사에서 많이 썼지만 이런 고소득 좋은 일자리라는 표현을 조금 많이 쓴 바가 있습니다. 사실 제조업이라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사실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연봉이 낮지가 않잖아요. 제조업 같은 경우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봉이 조금씩 다들 높기 때문에 이런 좋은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이런 자국민의 소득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산업을 많이 좀 하려고 합니다. 사실 IT 쪽이나 뭐 AI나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기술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여러 가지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렇지만 이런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제조업 그리고 다시 예전에 제조 강국으로서의 미국을 꿈꾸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오늘 이거를 보면서 좀 몇 가지 좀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가 EU를 이번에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도 직접적인 언급을 했습니다. 먼저 사실 관세에 대한 이런 트럼프의 지시문이 백악관 기자실이나 이런 데서 즉시 이렇게 제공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요, 그런 부가세 있잖아요. VAT라고 하죠. 이런 게 유럽연합의 하나의 미국이 들어오는 거에 대한 장벽이라는 사례를 실제로 언급을 했다라고 하고요. 또 일본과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을 이용하고 미국을 이용하는 것으로 생각되는 국가로 또 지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있을 일련의 이런 관세에 대해서 타겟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상호관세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똑같이 그냥 관세를 주고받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 행정부 같은 경우에 이런 미국의 막대한 무역 적자가 전 세계 수출 시장에서 미국이 불공정한 대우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를 광범위하게 해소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게 상호 관세라는 겁니다. 우리가 내는 만큼 우리도 너네한테 받는다.
미국이 이렇게 세계 최대의 적자국이 된 거는 아무래도 수입을 수출보다 더 많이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백악관에서 무역 제조업 담당 고문을 하고 있는 피터 나바로 같은 경우는 기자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은 1조 달러가 넘는 악성 무역 적자를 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세계 주요 수출국들이 엄청난 관세야, 그보다 더 엄청난 비관세 장벽으로 미국 시장을 바로 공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러니까 한마디로 미국은 정말 다 받아주고 있는데 너네들은 우리나라 제품을 잘 안 받아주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미국이 이런 상호 무역 조치, 그러니까 이런 관세, 상호 관세를 매기게 되면 블룸버그 같은 데서는 이렇게 예상을 하더라고요. 아마 개도국일수록 조금 더 타격이 훨씬 더 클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상품에 대한 관세율이 가장 높은 국가들을 좀 꼽자면요. 인도, 브라질, 베트남, 아르헨티나, 그 다음에 아세안 국가들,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위주의 아세안 국가입니다. 그 다음에 아프리카 국가들입니다. 이 국가들은 미국 제품이 들어올 때 관세를 엄청나게 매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모디 총리랑 트럼프 대통령이랑 정상회담을 하잖아요. 근데 그 직전에 바로 이거 행정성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인도 같은 경우가 여러 가지를 요청을 하러 온 건데 사실 그 전에 못을 먼저 박아버린 거죠. 우리는 할 거야. 너네 우리한테 조금 더 좋은 패를 내놓아라 라는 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사실 그러면 관세를 어떻게 부과할 거냐, 이거에 대해서 또 하나의 또 관심거리거든요. 근데 이게 대통령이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었는데 여러 가지 법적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법적 권한을 통해서 행사할 수도 있고 실제로 백악관도 다양한 루트로 해결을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때도 잠시 말씀을 드렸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이 여러 가지 관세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소송의 가능성이 좀 있고요. 의회로부터 견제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트럼프 1기 때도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한 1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었는데 지금 그 시간을 굉장히 조금 줄이기 위해서 처음부터 굉장히 스퍼트를 좀 많이 내는 것 같습니다. 사실 4월 1일까지 연구를 다 마치고 4월 1일부터 각 나라별, 그러니까 주요국들 대상으로 먼저 이렇게 상호 관세에 대한 협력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그 실제로 관세를 부과를 해가지고 얻는 이득보다도 다른 쪽으로 이득을 더 가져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의회와의 충돌도 제소도 전부 다 상관이 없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거는 원하는 걸 얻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또 잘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행보 하나하나를 조금 더 잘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뒤에 제가 또 우리나라가 어떤 정도 이런 비관세 장벽을 세우고 있는지를 한번 볼 텐데요. 아마 그런 거 하나하나 하나가 우리나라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미국 주식에도 그런 종목들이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주가라는 거는 뭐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래도 큰 흐름은 좀 아시면서 좀 그런 거 다 고려하면서 하다 보면 이런 불확실성이 조금 더 큰 시기에 아무래도 조금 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제 이런 관세가 뭐 상호 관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우리나라가 뭐 이런 관세가 얼마나 이렇게 되고 있는지, 어떤 항목들을 주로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뭐 비교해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과일이라든지 쌀이라든지 이런 것, 일부 과일 품목이나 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굉장히 막대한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확하진 않은데 쌀이 한 몇백 퍼센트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에 쌀을 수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품목별로 똑같이 관세를 먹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는 뭐 나머지도 얘기를 드리겠지만 사실 우리나라가 미국의 관세를 이렇게 세우는 거는 뭐 정치적인 이유일 수도 있고요. 산업 보호 측면의 이유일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우리나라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그런 관세 이외에 다른 비관세 요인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비관세 요인들은 사실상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관세 요인이 굉장히 불확실성을 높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비관세 장벽에 보면 가장 좀 힘든 나라가 바로 일본, EU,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것들을 우리나라 정도를 이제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관세 장벽을 높이다 보면 사실상 그 해당 국가, 상대국들이 미국 상품에 부과하는 관세보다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여러 가지 산업 품목에서 이런 비관세 장벽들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환율 문제를 꼬집었었잖아요. 그 환율 문제 때문에도 우리나라 관세, 상호관세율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이런 우울한 전망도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런 상호무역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미국이 지금까지 최혜국 대우를 줬었던 거를 다 없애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우리나라라든지 이런 나라들, 어커스라든지 뭐 파이브 아이즈라든지 뭐 이런 데들 같이 최우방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안보라든지 이런 국제 협력 관계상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무역이나 이런 거에 좀 손해보는 측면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무시를 하고 다시 정말 뭐 이런 평등한 공정한 무역 관계로 이제 바꾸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불확실성이 큰 게 뭐냐면 사실상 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이 최강국으로 군림을 하면서 이런 국제 무역 질서를 만든 것도 미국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미국이 국제 무역 질서를 지금 다시 또 하나하나 뜯어가면서 다시 또 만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 가장 자기네들은 조금 유리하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이게 한마디로 고래싸움에 이제 새우등이 터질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될지는 사실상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호 관세가 무서운 게 사실 완벽한 무관세 국가라는 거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관세 장벽까지 세운다고 하면 이게 관세가 얼마나 영향을 줄지는 어떤 예상도 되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런 적자 규모가 큰 나라에 적극적으로 세울 가능성이 있는데요. 적자가 큰 나라 같은 걸 보면 중국, 그러니까 작년 기준입니다. 중국이 2,954억 달러 흑자를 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중국에 2,954억 달러 적자를 본 거고요. 멕시코 1,718억 달러, 베트남 1,235억 달러, 아일랜드 867억 달러, 독일 848억 달러, 대만 739억 달러, 일본 685억 달러, 한국 660억 달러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중국, 멕시코, 베트남, 아일랜드, 독일, 대만, 일본, 한국 이렇게 한 7, 8개 국가 정도가 있는데 사실 이거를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중요시하는 품목들이 이 나라들의 콕 찝는 그런 겁니다. 자동차, 독일, 그 다음에 각종 제조업체, 그 다음에 상호무역, 베트남, 뭐 중국, 그 다음에 멕시코는 콕 집었죠. 그 다음에 미국을 이용하고 있는 나라, 일본, 한국, 그 다음에 반도체 대만, 독일 EU 이렇게 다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실 상호관세가 되면 수출이 잘 안 되면 지금까지 수출을 하면서 그런 여러 가지 외화벌이라든지 이런 성장 동력 중에 하나였던 산업들이 많은 피해를 볼 수도 있잖아요. 바로 이런 얘기가 나오면 즉각 즉각 상대국에서 반응이 나옵니다. 자, EU 같은 걸 한번, EU를 먼저 한번 볼까요? EU는 현재 미국산 자동차에 10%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근데 EU는요, 미국은 EU산 자동차에 2.5%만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10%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에서 그만큼 유럽산 자동차가 더 비싸지겠죠. 안 그래도 비싼데. 그러면 당연히 유럽에 거의 이제 하나 남은 제조업이 자동차인데 그 제조업마저 이제 조금 더 힘들어질 가능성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유명한 독일의 3사 주가도 별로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겠죠. 이렇기 때문에 EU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군사장비 더 살게, LNG 더 많이 수입할게, 그리고 자동차 관세도 낮출게, 그냥 현상 유지하자, 이런 식의 얘기가 되는 겁니다. 중국도 비슷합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많이 관세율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상호관세, 너네가 우리의 관세 많이 하니까 우리도 하겠다.
너네 보조금 엄청 많이 주잖아. 우리 보조금 다 세금으로 매기겠다. 자, 그렇게 가는 겁니다. 어차피 너네가 자국 산업 키우기에 막대한 보조금을 받아서 그 보조금만큼의 너네 자국 기업들한테 혜택을 줬고 그 혜택으로 미국에 진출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기업이든 정부든 알아서 내라. 이런 식의 논리인 겁니다. 그리고 농산물 역시 트럼프 대통령이 중요시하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EU 같은 경우에 미국산 농산품의 8.4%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미국산 신선 쇠고기는 12.8%입니다. 그리고 1100kg당 300유로의 추가 관세를 매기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유럽산도 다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요, 신선 딸기, 대두, 돼지고기에 37에서 59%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산 대형 자동차에 10%의 관세를 역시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보복 관세든 여러 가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미 FTA를 조금 일찍 맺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품목수 기준으로 99.8%, 금액 기준으로 99.1%가 관세를 최종적으로 전부 다 철폐가 된 상황입니다. 이미 자동차는요, 2016년부터 관세율이 0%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미국이 한국산 픽업 트럭에 2041년까지 25%의 관세를 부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렇게 많은 품목이 관세율이 0%인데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안전할까요? 아닙니다. 바로 비관세 장벽 때문이죠. 미국 무역대표부 USTR에서는요, 매년 무역 장벽 보고서라는 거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나라 제품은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표로 하나 전 해봤는데요. 크게 뭐 농업바이오, 소고기, 그다음에 농산물, 그다음에 잔류농약 기준, 공공조달, 영상, 전문 서비스, 네트워크 사용료, 위치 기반 데이터, 외국인 소유권 제한, 자동차, 의약품 및 의료기기 이렇게 다양한 품목이 있는데요. 한번 이 표를 한번 잘 봐보시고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만 여기에서 좀 중요한 거 몇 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자동차 같은 경우가 빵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사실 비무역, 그러니까 비관세 장벽 조금 존재를 합니다. 배기가스 부품에 대한 인증 규제가 모호합니다. 아까 규제도 들어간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환경부에서 수입 차량을 이제 무작위로 검증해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출시가 뭐 바로바로 되는 게 조금 한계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게 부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뭐 우리나라 사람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미국은 GMO 물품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좋은 마트를 가면 여기 넌 GMO, 뭐 오가닉, 뭐 이렇게 다 굉장히 잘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도 뭐 non GMO다 뭐 이런 거 표기가 돼 있긴 한데 이 GMO 승인 절차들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런 규제, 그 다음에 절차, 이것도 문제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고기 같은 경우에 우리 지금 뭐 미국산 소고기 아무 문제 없이 수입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30개월 미만 소에서는요, 수입 허용이 임시적으로만 지금 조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완벽한 조치가 아닙니다. 이런 것도 꼬투리가 잡힐 수 있습니다. 과일 같은 경우에도요, 블루베리, 체리, 사과, 배, 자몽, 석류, 뭐 이건 뭐 좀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이걸 했을 때 우리나라에 수출하려면 검역을 보내야 되는데 그 검역 절차가 굉장히 좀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 꼬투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다 USTR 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제가 좀 추려 드린 거거든요. 또 외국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 공공입찰 참여 제한, 하나의 규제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위치 기반 데이터 수출 제한, 이거는 대표적으로 구글 맵 우리나라에서 잘 안 되면서 예전에 그런 포켓몬고 사태가 조금 있기도 했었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와 있긴 한데 사실 이런 것들이 뭐 지금만 있었던 건 아니고 과거부터 언제나 제기되었었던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아마 우리 정부라든지 좀 선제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 관세에 대해서 서명을 했고 이제 4월 1일까지 각종 연구를 끝내고 그 다음부터 하나하나씩 개별 협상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조금 시간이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좀 국내 사정이 좀 많이 좋지가 않죠. 사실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바로 날라와서 좀 뭔가를 좀 했으면 조금 더 불확실성을 없앨 수는 없어질까요? 그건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런 시도조차 지금 못하고 있다라는 거가 조금 아쉬운 장면이긴 한데요. 이렇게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조금 더 신중하고 더 알면서 더 공부하면서 좀 투자를 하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성공적이고 좀 불확실성을 그나마 좀 줄일 수 있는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좀 급하게 좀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지금까지 그래도 잘 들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